음악을 서아하는 사람들은 음악을 사람들은 음하는사람들 때. 음악하는 사람들은 음악을 좋아하는 아 <정도>. <laughs>

오. 던지지 않아 누구야 신발 던진 거? 소아문 애지가 걸어. 이거 뭐야? 손가락 짠 집어넣어 가지고 어깨다가 차. 체력. 자 아저씨 봐요. 체력. 목구리. 다리. 안녕 아, 알려줄게요. 오 어, 귀여워. 아, 이쪽 하나, 이쪽 하나 음. 한 번씩 볼게요. 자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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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가락 이렇게. 아, 그렇지. 어깨 아, 착매 봐요. 그렇지. 됐어요. 다시 두 손으로 잡아요. 다시 두손 앞으로. 두 손으로 잡아주세요. 앞으로. 승아야 네, 공 눈이 앞으로. 해봐라, 네. 해봐라. 아, 어. 이렇게 앞에 할 때는 이렇게. 쓰고. 있음.